아!
소희야. 이소희. 소희야. 너 아직도 자고 있는 거 아니지?
아기 취급.
깨어 있었네?
나 혼자서도 잘 일어나거든.
뭐야, 괜찮아?
그냥 목말라서.
<laughs> 그래.
오늘 미세먼지 농도 500마이크로그램으로 전국에서 보통 수준이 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떡볶이 맛?
영양블록은? 충분히 있어? 왜 더 가져와?
배고파서 이만큼 먹으려고.
안 돼. 정해진 만큼만 먹어.
알겠어. 그냥 장난친 건데. 치킨? 오빠는 치킨 먹어봤어?
필요한 영양소가 필요한 만큼 들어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알겠지?
나도 맨날 이것만 먹는 거 진짜 질리거든?
코코야, 너도 사람이었으면 맨날 이 영양블록만 먹으면서 살아야 했을 거야. 떡볶이, 치킨. 어떤 맛이 나긴 하는데 이게 무슨 음식인진 모르겠어. 너가 지금 5살이니까... 아! 아무것도 아니야.
다녀올게. 아, 오늘 조금 늦을 거야.
오빠 맨날 늦는데 나만 집에 남겨두고. 심심한데. 코코 너라도 있어 다행이야. 혹시 나도 오빠처럼 어른이 되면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걸까?
기온에 따라 1년을 네 구간으로 나눴어요. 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었지요. 이걸 계절이라고 하는데 계절에 따라 볼 수 있는 아름다운 풍경들이 있었답니다. 지금으로서는 상상하기 어렵지만.
나도 밖에 나갈래. 궁금하단 말이야.
아, 밖에 못 나가는 거 알면서 왜 그래?
오빠는 어릴 때도 나갔었다며.
그때는 이렇게까지 바깥 상황이 나쁘지 않았어. 어린 아이들은 바깥에 나가면 위험하다고.
나 밖에 못 나가게 하려고 오빠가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맑은 하늘이나 예쁜 꽃, 나무 같은 이제 없어. 너도 알잖아. 아무것도 잘하지 않아. 소희는 왜 나가고 싶어? 그럼 오빠 어렸을 때 얘기 들어볼래?
우와, 저게 뭐야? 엄청 반짝거려.
있지? 오빠 어렸을 때에는 반딧불이라는 작은 곤충이 있었다?
반딧불이?
맞아. 캄캄한 밤마다 반딧불이가 작게 반짝거리곤 했어. 그래서 아무리 어둡고 무서운 밤이 찾아와도 하나도 무섭지가 않았어.
정말 너무 신기해.
그치. 그땐 부모님이랑 같이 반딧불이 보러 나들이 갔었.
반딧불이는 아주 작지만 스스로 빛을 낼 줄 알아. 우리 소희도 크면은 반짝반짝 빛나겠지?
오빠, 우리도 사진 찍으면 안 돼? 코코, 나 고민이 있어. 사탕이 너무 먹고 싶거든? 오빠한테 물어보면 먹지 말라고 하겠지?
사탕 같은 거 너무 좋아하지 마. 이에도 안 좋고 별다른 영양소도 없잖아. 이제 더 안 맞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야.
오빠는 해야 하는 것만 하라 해. 어른들은 다 그래. 밖에 못 나가는 것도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그치만 사탕 하나쯤이야 오빠는 절대 모를걸? 얼마 안 남았네. 아! 어? 어떡해.
짜잔! 오빠 어때?
응.
오빠가 이제 못 놀아줘서 서운해?
우와, 오빠 너무 멋져.
이건 소희 선물.
이게 식물이라는 거야? 얘 이름은 뭐야?
이 식물의 종류가
종류 말고 이름 말이야.
이름? 글쎄.
반딧불이 같아. 작고 반짝거리는 반딧불이. 오빠가 저번에 나한테 알려줬잖아.
그럼 우리 반디라고 부르는 거 어때?
반디?
응. 반디가 나 대신 소희가 외로운 순간마다 언제나 함께 해줄 거야. 그러니까 소희도 반디가 잘 자랄 수 있게 도와줘.
응. 반디가 빨리 자랐으면 좋겠어. 어떻게 해야 반디가 쑥쑥 자랄까? 햇빛. 이렇게 하면... 아, 물도 줘야겠다.
뭐 하고 있었어? 숙제는? 다 했어?
언제 자라?
응?
선생님 영상에서 그랬단 말이야. 햇빛을 받으면 자란다고 했는데.
지금은 잘할 수 없는 세상이니까. 새싹도 아이도.
어른이 되면 안 그래도 어려운 걸 더 어렵게 말해야 하는 걸까? 그치? 이상해.
도도의 나이 8살. 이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도도야, 이가 흔들리는 건 알고 보면 아주 멋진 일이란다. 왜냐하면
이거다. 아, 됐다. 짠! 흔들리는 이는 실에 묶어서 휙 당기면 쉽게 뽑을 수 있대. 이렇게 쉬운 걸 몰라서 고민했잖아. 코코, 나 못하겠어. 도도는 엄마가 실을 당겨줬는데 그렇다고 오빠를 기다리기는. 아! 하나, 둘, 셋 하면 달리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코코, 나 사실은 못하겠어. 멋지게 해내고 싶었는데. 난 하나도 멋지지 않은 사람인가 봐. 그럼 어른이 될 수도 없을 거야.
뭐야? 여기가 도대체 어디야?
소희야, 소희야.
코코야,
맞아, 나야 코코.
너 말할 수 있게 된 거야? 방금 네가 대답한 거지?
무슨 소리야, 소희야. 난 항상 너의 말에 대답하고 있었어. 너는 그걸 다 들을 수 있었잖아.
네가 나 여기로 부른 거야?
어때? 이렇게 밖을 걸으면 어떤 기분일지 늘 궁금했잖아.
잘 모르겠어. 다 너무 예쁘고 마음도 상쾌한데 다 처음 보는 거라서.
옛날 사람들한테는 당연한 기분이었겠지?
당연하다는 말은 나한테는 조금 이상한 것 같아.
그럼 소희가 생각하기에 당연한 건 뭐야?
응, 영양블록 챙겨 먹는 거랑 코코랑 얘기하는 거. 그리고 수업 듣고 그림 그리는 거. 그리고
소희야, 저길 봐.
반디야!
네가 보면 기뻐할 줄 알았어.
아니, 요새 반디가 기운이 많이 없어 보여서 걱정했거든. 그런데 이렇게 쑥쑥 컸다니.
소희야, 반디는 정말 잘 자라고 있어.
진짜? 더 잘할 수 있는 거야?
그럼! 반디는 아주 크고 멋지게 자랄 거야. 그리고 소희 너도 분명 그럴 거야.
내가 정말 그렇게 될 수 있을까? 나는 아직 9살밖에 안 됐고 이도 혼자 못 뽑는데. 사실 나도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 어른이 되면 바깥을 이렇게 자유롭게 누빌 수도 있고 코코 너랑 대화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오빠처럼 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졌어. 나 오빠랑 약속했거든. 꼭 중요한 사람이 돼서 반디를 지켜주기로. 빨리 어른이 돼서 반디를 쑥쑥 자라게 해주고 싶어. 아직은 내가 어른이 된 모습을 상상하긴 어렵지만.
잊지 마, 소희야. 당연한 건 없어도 분명한 건 있어.
그래, 빨리 어른이 돼볼게. 그때 다시 보자.
하나, 둘, 셋.
도도의 나이 8살. 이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겁을 먹은 도도에게 엄마는 어떤 해결책을 알려줄까요? 도도야, 이가 흔들리는 건 알고 보면 아주 멋진 일이란다. 왜냐하면
이빨 요정이 찾아오기 때문이지. 뽑은 이빨을 머리맡에 두고 자면 이빨 요정이 새 이빨을 가져다주고 소원도 들어준대. 다 됐다.
안녕, 여장아. 나는 소희야. 내가 오늘 혼자 처음으로 이를 뽑았어. 처음에는 정말 무서웠는데 코코랑 반디가 도와주니까 갑자기 막 용기가 나더라. 뽑은 이빨을 너한테 주면 새 이빨도 주고 선물도 준다며? 그런데 나는 선물 안 줘도 돼. 새 이빨도 조금 천천히 나도 되거든. 그러니까 중요한 소원 하나만 들어주면 안 될까? 내 소원은 어른이 되고 싶어. 아주 멋진 어른이 되고 싶어. 들어줄 수 있을까?
우리 소희 다 컸네? 잘 자, 소희야.
코코!